음운의 변동 이 단원을 배우고 나면 음운 변동의 원리와 규칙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음운 변동 규칙에 따라 올바르게 발음하고 표기할 수 있습니다. 생각 열기. 초등학교 시절에 받아쓰기를 했던 이유를 생각해 봅시다. 우리 언어 생활에서 입에서 나오는 발음과 글로 쓰는 표기가 일치하지 않아 주의를 기울여야 했던 경험이 있을 것이다. 우리말의 음운은 환경에 따라 발음이 달라지기도 하는데 발음의 이러한 변화를 표기에 모두 반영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다. 초등학교 시절에 받아쓰기 연습을 했던 이유도 여기에 있다. 어떤 음운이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발음되는지를 탐구하여 발음의 원리를 이해하면 발음과 표기가 일치하지 않는 이유를 알 수 있고 정확한 발음과 표기 생활을 하는 데 도움이 된다. 지식마당 음운의 개념. 물, 불이라는 말은 언어의 다른 요소가 모두 동일하지만 첫소리는 미음과 비읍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두 말의 뜻이 달라진다. 또한 말, 물은 다른 요소가 모두 동일하지만 가운데 소리 아와 우가 달라서 뜻이 다른 말이 된다. 이와 같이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가장 작은 소리의 단위를 음운이라고 한다. 자음과 모음 하나하나가 모두 음운에 해당한다. 음운 변동의 규칙성. 음운 변동의 규칙성을 탐구하여 자연스러운 발음의 원리를 배웠습니다. 음운 변동의 개념과 발생 이유. 빛이 단독으로 쓰이면 빛으로 발음되지만 빛도, 빛도, 빛만, 빛만 등에서처럼 다른 말과 어울려 쓰일 때는 환경에 따라 발음이 달라진다. 이처럼 어떤 음운이 그 환경에 따라 발음이 달라지는 현상을 음운 변동이라고 한다. 음운 변동은 발음할 때 들이는 노력을 줄이려는 데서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 할 수 있다. 음운 변동의 유형. 음운 변동에는 어떤 음운이 다른 음운으로 바뀌는 교체, 두 음운이 하나의 음운으로 줄어드는 축약, 본래 없던 음운이 덧붙이는 첨가, 본래 있던 음운이 없어지는 탈락 등이 있다. 발음기관과 자음체계. 음운 교체 현상. 다음 언어 자료를 바탕으로 음운 교체 현상에 대해 탐구해 봅시다. 단호박 영양밥 만들기. 쌀을 깨끗이 씻어 불린 후 평소보다 밥물을 적게 잡는다. 이. 밤은 껍질을 벗겨 반으로 자르고 대추는 깨끗이 닦는다. 대추는 세로로 칼집을 넣어 돌려 깎듯 썰어 씨를 제거하고 삼 등분한다. 삼. 불린 쌀과 밤, 대추를 넣고 밥을 짓는다. 사. 칼날에 베이지 않도록 주의하며 단호박 윗부분을 수평으로 자르고 씨를 파낸다. 밥이 완성되면 단호박 속에 담고 단호박 뚜껑을 닫는다. 이를 찜통에 넣고 면포를 덮는다. 육. 십 분간 쪄서 한 김 식혀 먹기 좋게 자른 후 나박김치 국물과 함께 먹는다.
이응, 니은, 미음은 비음입니다. 위 자료를 바탕으로 비음화에 대해 탐구해 봅시다. 밑줄 친 단어들의 실제 발음을 적어보고 음운이 어떻게 교체되는지 알아봅시다. 기역에서 디귿을 발음해보고 그 과정을 분석하여 괄호 안에 들어갈 음운을 표시한 후 일에서 탐구한 음운 변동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밝힙시다. 이. 리을은 유음입니다. 칼라를 참고하여 다음 단어를 정확하게 발음해보고 음운 환경과 음운 변동의 결과를 분석하여 유음화가 무엇인지 설명해봅시다. 삼. 공권력을 국어사전에서 찾아보았더니 발음이 다음과 같았습니다. 이와 유사한 음운 변동 현상이 일어나는 말을 한자어 중에서 찾아봅시다. 한자어에서 니은과 리을이 결합하면서도 리을, 리을로 발음되지 않고 니은, 니읒으로 발음되는 때가 있다. 이들은 실제의 발음을 고려하여 모두 표준 발음으로 규정하고 있다. 주로 삼음절의 한자어에서 나타난다. 다음은 학생들이 단호박 영양밥 만들기에 네모 속 단어들을 발음해보면서 나눈 대화입니다. 괄호 안에 단어의 발음을 적어보면서 된소리대기에 대해 탐구해봅시다. 정리해봅시다. 어떤 음운이 다른 음운으로 바뀌는 교체 현상에는 비음화, 유음화, 된소리대기 등이 있다. 비음화는 비음이 아닌 기역, 디귿, 비읍이 비음의 영향으로 비음, 이응, 니은, 미음으로 교체되는 현상이다. 유음화는 유음, 리을의 앞이나 뒤에서 니은이 리을로 교체되는 현상을 말한다. 된소리대기는 예사소리가 된소리로 교체되는 현상을 말한다. 음운 축약 현상. 다음 자료는 학생이 지은 랩 가사의 일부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축약 현상에 대해 탐구해 봅시다. 세상은 너무 급해. 빨리빨리 뛰다 보면 낭패. 방향 조절 잘못하면 실패. 그러나 빨리 뛰라고만 하지. 빠른 게 항상 옳지는 않지. 내 꿈은 언제나 소박해. 난 거부해 꿈에 대한 곡해. 난 원해 꿈에 대한 이해. 잡히지 않아도 난 내 꿈을 쫓지. 거센 소리대기 현상이 일어나는 말로 운을 맞추어 위의 노랫말에 응답하는 노랫말을 지어봅시다.
정리해봅시다. 두 음운이 합쳐져서 하나의 음운이 되는 축약 현상에는 거센 소리 대기가 있다. 거센 소리 대기는 기역, 디귿, 비읍, 지읒이 히읗과 만났을 때 두 음운이 거센 소리인 키역, 티귿, 피읍, 치읓으로 축약되는 현상을 가리킨다. 도움말, 잘못하면의 경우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먼저 적용된 후에 거센 소리 대기 현상이 나타난다. 음운 첨가와 음운 탈락 현상. 다음 자료를 바탕으로 음운 첨가와 음운 탈락 현상에 대해 탐구해 봅시다. 밥이 이제 다 되어갑니다. 라는 문장에서 되어라는 단어를 되어라고 발음해야 하나요? 되어라고 발음해야 하나요? 원칙적으로는 되어로 발음하는 것이 맞습니다. 되어로 발음하는 것도 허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주로 모음 이, 외, 위로 끝나는 말 뒤에 모음으로 시작되는 말이 결합할 때 일어납니다. 문을 잠궈놓고 가거라 라는 문장에서 잠궈는 정확한 표현인가요? 잠궈의 기본형은 잠그다입니다. 어간 잠그에 어미 아가 결합할 때 어간의 으가 탈락하므로 잠가로 쓰는 것이 바른 표현입니다. 가를 바탕으로 다음 문장의 밑줄친 단어들을 괄호 안의 표시대로 발음했다면 그 과정에서 공통으로 어떠한 음운 변화가 일어났는지 분석해 봅시다. 사업이 잘 되어 형편이 피었다. 이게 어제 급히 뛰어가서 산 책이오. 위의 단어들은 다음과 같은 음운 변동 양상을 보여줍니다. 이때 동그라미 안에 들어갈 음운들을 적어봅시다. 이를 바탕으로 다음과 같이 음운 변동의 양상과 결과를 정리해봅시다. 나의 답변을 참고하여 음운 탈락 현상에 대해 탐구해봅시다. 다음 문장에 밑줄친 단어들에 나타난 음운 변동 현상을 분석해봅시다. 다음 밑줄친 용언의 어간에 여러가지 어미를 붙여 알맞은 활용형을 만들어 보고 음운 변동 현상을 설명해 봅시다. 정리해 봅시다. 발음의 과정에서 원래에는 없던 음운이 새로 덧붙여지기도 하고 어떤 음운이 없어지기도 한다. 전자는 음운 첨가 현상으로서 반모음 첨가가 여기에 해당되고 후자는 음운 탈락 현상으로서 모음 탈락이 이에 해당한다. 해당된다.
적용마당 음운 변동 원리의 적용. 다음 지도에 표시된 명소를 정확하게 발음해보고 이를 바탕으로 음운 변동 현상에 대해 탐구해봅시다. 위에 적은 발음을 기준으로 동일한 음운 변동 현상끼리 분류해봅시다. 자신이 사는 고장의 지명이나 학급 친구의 이름 중 음운 변동 현상이 일어나는 발음을 골라 위와 같은 기준으로 분류해봅시다. 일상적인 언어 생활에서 흔히 실수하기 쉬운 발음과 표기의 다양한 사례들입니다. 음운 변동의 규칙을 적용하여 이를 탐구해봅시다. 다음은 표준 발음으로 인정되지 않는 사례들입니다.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를 우리말의 자음 체계를 바탕으로 설명해봅시다. 친구들이 모여 몇 가지 규칙을 정하고 다음과 같이 끝말잇기 놀이를 했습니다. 음운 변동의 원리를 적용하여 다음 활동을 해봅시다. 끝말잇기 규칙, 기역, 표기가 아닌 발음을 기준으로 단어를 이어간다. 니은, 용언의 명사형도 허용한다. 끝말잇기 규칙을 어긴 사례를 찾아봅시다. 각각의 말들을 같은 음운 변동 현상끼리 묶어보고 가장 많이 일어난 현상 세 가지를 차례대로 배열해봅시다. 네 명에서 다섯 명이 한 모둠이 되어 위와 같은 규칙으로 끝말잇기 놀이를 하고 그 결과를 이와 같은 방식으로 정리해봅시다. 도움말. 음운 변동에는 비음화, 유음화와 같이 비, 조음 방법이 같아지거나 닮는 예도 있고 이와는 달리 조음 위치가 같아지거나 닮는 예도 있다. 후자는 표준 발음으로 인정되지 않는다. 도움말. 어간의 끝음절 하의 아가 줄고 히읗이 다음 음절의 첫소리와 어울려 거센소리로 될 적에는 거센소리로 적고 어지간해 끝음절 하가 아주 줄 적에는 준대로 적는다. 한글 맞춤법 제사십 항. 안울림 소리 뒤에 오는 어간의 끝음절 허가 아주 줄 적에는 준대로 적는다.